The miracle begins now. Manus is here!
이미지를 생성했습니다. 자, 첫 번째 장면에 중년 남성, 네, 두 번째 장면에 이제 첫사랑 여성 이미지, 자, 이렇게 했고요. 어, 젊은 시절에 이 남성의 이미지 이렇게 이제 생성을 했습니다. 이미지를 가지고 아마 베오에다 넣어서 영, 비디오를 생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비디오. 안녕하세요, 달의이성입니다. 마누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그 베오 영상을 생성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소식이 저에게 날아와서 요걸 한번 사용해보고, 어, 실제로 영화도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마누스는 그러니까 좀 범용 에이아이 에이전트죠. 그래서 어떤 특정한 업무만 수행하는 게 아니고 피피티 생성하는 것부터 상세 페이지 만드는 거, 게임, 실제로 돌아가는 앱들, 그 프로토타입 이제 코드를 zip으로 해갖고 이제 제공을 해주거든요. 현재 플랜이 제가 삼십구 불을 내고 있어요. 그 이제 이 삼십구 불을 내게 되면 이제 매일 이제 삼백 크레딧은 이제 다 주더라고요. 근데 매월 이제 이렇게 십구 달러 베이직을 쓰게 되면은 천구백 크레딧을 받는 거고, 삼십구 달러를 내게 되면 삼천구백 크레딧을 받게 됩니다. 이백 달러를 내면 만 구천구백 크레딧을 주는 거고요. 어, 그, 그리고 이제 그 여기 보면은 매달 삼천구백 크레딧을 추가로 제공을 해주는데 한정 제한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요거 제가 계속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초대할 때마다, 사람들을 초대할 때마다 이제 오백 크레딧을 어, 또 추가로 주죠. 개인적 경험 때문에 이제 마누스를 쓰고 있는 거고요. 뭐, 이, 이거는 평가가 달라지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더 좋은 그런 서비스를 찾으시면, 어, 저에게 알려주시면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국 이 범용 에이전트 쪽으로 이제 기술 발달이 계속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뭐 챗지피티나 뭐 딥식 이런 경우는 이제 어, 그러니까 단일 대형 언어 모델을 기반으로 작동을 하죠. 그래서 그러니까 대화형 인터페이스가 있고 거기에다 정보를 넣으면 이제 질문에 답을 해주고, 하지만 이제 이 마누스와 같은 이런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은 이제 여러 그 모델, 그 다음에 에이전트들이 협력해서 그 안에서 자율적으로 작업을 처리하게끔 해놓은 거예요. 그 앤트로픽의 그 클로드 삼 점 오 소넷을 쓴다고 들었습니다. 지금은 삼 점 칠을 쓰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그리고 알리바바의 그 큐엔 모델을 튜닝해서 같이 동시에 쓰고 있다라고 제가 어디서 읽은 것 같은데요. 사용자가 정확하게 명확한 지시를 입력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 가지 작업을 스스로 계획하고 체크리스트 만들고 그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하나씩 수행해 가면서 스스로 수행을 해 가거든요.
The miracle begins now.
Manus is here!
What comes next is V O three inside Manus. Let me show you.
Every director has a language. Could A I learn to speak those languages? So I gave Manus a simple prompt. Create six short scenes, each inspired by a legendary filmmaker. Manus took the idea, and it researched framing, color, pacing, cinematic grammar. I had Manus place all six videos into a single deck, a visual exploration of what A I might help us imagine. Each slide holds a scene, crafted in the spirit of its director and styled with cinematic care. Hitchcock's tension, Anderson's symmetry, Wong Kar-wai's neon longing, Tarantino's retro bravado, Miyazaki's floating wonder. Manus sets the stage.
해 가거든요.
V
여러 그 감독들의 스타일을 이제 캐릭터들이 어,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프롬프트를 상세하게 넣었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음성도 생성이 되고 음악도 생성이 되고 이게 정말로 그렇게 될 수 있을지를 자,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이제 그 영상 속에 이런 이런 프롬프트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Generate a series of short cinematic videos. 그러니까 짧은 영화 그 비디오 시리즈를 생성을 해라. 예, 이제 각각이 독특한 시각적이고 스토리텔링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전설적인 영화 감독들의 스토리텔링과 어떤 독특한 시각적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십에서 십오 초의 그 오리지널 씬을 이제 재창조를 하는데 embodies their signature technique. 그 감독들의 그 시그니처 기술들을 이제 구체화하는 장면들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들을 이제 포함을 시켜준 거예요. 클로드의 이제 그 리서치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그 프롬프트를 분석하고 그 영화 생성 메타 프롬프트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화 감독들의 뭐 독특한 스타일, 카메라 기법, 시각적 미학, 조명 기술, 미장센에 대한 심층 연구를 실시시켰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백, 육백칠십삼 개의 소스를 가지고 십이 분 이십사 초 동안 연구를 해서 이렇게 메타 프롬프트 개발을 위한 포괄적인 연구 보고서를 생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뭐 여러 감독들의 시각적 스타일을 이제 분석을 한 거죠. 히치콕 감독, 그 다음에 앤더슨 감독, 크리스토퍼 놀란, 왕가위, 쿠엔틴 타란티노, 미야자키 하야오. 자, 이렇게 조금 더 연구를 해서 조금 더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영화 제작 기술, 그리고 여러 이제 뭐 카메라 감독들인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을 제가 연구 보고서를 바탕으로 해서 아주 상세하고 미학적인 영화 생성 프롬프트를 생성하려고 한다. 영화 감독들의 모듈들을 더욱 늘리라고 제가 요청을 했고요. 동적 모듈을 만들어서 인공지능에 저장된 데이터 속에서 감독들을 발굴하고 이들의 스타일을 융합하기도 하는 등 창의적인 통섭이 가능하도록 만들고 싶다. 이러한 컨셉을 반영한 메타 프롬프트를 생성하라 해서 만들어진 이제 메타 프롬프트가 이제 이렇게 생성이 되었습니다. 어, 제가 이제 베오 쓰리 미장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기다가 이제 시스템에 이제 프롬프트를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 저의 그 요청은 뭐였냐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썼거든요. 문득 첫사랑이 떠오른 오십 대 중년 남성의 쓸쓸하지만 잠깐 동안의 추억 속으로 들어갔다 현실로 나오는 내용이라고 짤막하게 썼습니다. 자, 그랬더니만 얘가 이렇게 이제 생각의 과정을 통해서 오십 대 중년의 첫사랑 회상이라고 하는 미장센 최적화 프롬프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의외성도 이제 구현, 구현을 했고요. 그래서 변환 과정을 이렇게 생성한 거고, 요걸 이제 제가 매너스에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제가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뭐 어떤, 어떤 식으로 구현을 해드릴까요? 이렇게 요, 요구를 합니다. 베오 쓰리를 위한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영화를 생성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면별 프롬프트를 이제 추가를 했고요. 그래서 아마 이미지를 생성을 하는 것 같아요. 이미지를 생성했습니다. 자, 첫 번째 장면에 중년 남성, 네, 두 번째 장면에 이제 첫사랑 여성 이미지, 자, 이렇게 했고요. 어, 젊은 시절에 이 남성의 이미지 이렇게 이제 생성을 했습니다. 이미지를 가지고 아마 베오에다 넣어서 영, 비디오를 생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비디오를 이렇게 생성을 했고요. 이 각각 비디오를 생성할 때 그 크레딧은 삼십 크레딧 정도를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연결을 합니다. 완성되었다라고 이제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침에 떠 있길래 이제 열어봤습니다. 삼십이 초짜리 이제 영상을 이제 한번 보실 건데요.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제가 이제 밑에 마누스 링크를, 초대 링크를 설명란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오백 크레딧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매일매일 들어가면 삼백 크레딧씩 주니까 어, 지금 요거 만드는데 백오십 크레딧? 뭐 그 정도 든 것 같아요. 뭐 하루에 한 편 정도 만들어서, 예. 오늘 제가, 제가 만든 요 단편 연-, 영화를 마지막으로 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Hey, you ready for the meeting?